보자. 이겨보자, 우리. 가자.
오,
일단 우린 어떻게 되든 그 조로아크 정리하는 거.
아, 막나 왜 저래, 뭐야, 저거.
아니, 바꿀 것 같은데?
막, 아니,
어,
이 편의점,
렉이 뭐지, 쟤네? 나도 지금 픽창에서 느끼지 못한 렉을 느끼고 있어.
렉이 심한가?
뭔가, 뭐지, 저 심상치 않네.
심상치 않은데?
일단 조로아크 밴할게요.
일단 조로, 일단 조로, 일단 조로.
그죠?
일단 조로, 일단 조로.
일단 줘라, 일단 줘라. 어, 줘. 일단 기분 나쁜 거 원천 차단해, 그냥.
렉 걸려서 그런 거 같은데?
이러면 리피아도 생각할 수 있겠는데?
저쪽이 먼저 서버 바꾸자고 했으니까 그 재경기 일단 받아줄 건데
상대가 던지고 죽이네. 역시. 너무, 너무 세게 당했나, 상대?
그럴 수 있어.
그런가 보다.
뭐해,
이러면 못 자르지?
어, 그럴 수
음,
블래키를 빼놔야 되나? 무난하게?
블래키?
일단 블래키 해놓고, 일단 보자, 좀.
있
일단 블래키 컷 하자.
우리
그래.
당연하게.
합이 센 게 좋으니까.
좋네.
상대 백손 먹으면은 그냥 첫 번째로 그냥 메시붕에 메시붕 뮤?
뮤.
아니면 뭐, 아니면 리피 먹어?
그러면 내가 메시몽 올려놓을게.
리피도 먹어볼까?
메시봉 뮤, 메시봉 뮤. 아니면 리피아.
메시붕 뮤?
메시봉
아니면 메시몽 나는 먹어도 되고. 유리 피아가 될까? 둘 다 가져도 돼. 뭐가 더 나은 것 같아?
둘 다 같은데? 메시 형 뮤?
뮤랑 리피 중에 뭐 먹어야 되지?
메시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메시몽 뮤 가자.
뮤가 나을 것 같지 않아? 뮤가 제일 무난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뮤하자, 그럼.
나 뮤로 먹.
뮤, 좀,
만면이
아니야, 이거 내가 결정하고 나서 팬큐버가 그거 하자.
위에 올리셔요. 제,
바꿔주기로? 바꿔주는 걸로.
바꿔주자.
제, 제가 빨리 볼게요.
그 편이 나은 것 같아. 이거 그 결정하려다가 아까 그 오류난 거였거든.
제 게임이야?
첫 게임에.
데로트. 음.
단단한 걸로 좀 힘들 거고.
근데 우리 뮤하면 우리 정글 누가 가냐? 정글 누가 가?
리피아가 되는 거 아니야?
리피를 하면 리피는 또 누가 해?
밴드님 리피 할래요?
리피, 그런데?
<laughs> 뭐라라?
내가 하라고? <laughs>
정글 누가 하지?
이걸 리피가 맞았네.
이것은 주투도 있게.
리피가 정답지였는데 그냥.
일단 디펜스형 이거 암펠 할까요 차라리?
암펠 일단 좀, 뭐, 일단 세개 보면 암펠은 좀.
응, 그게 나.
펭기님, 뭐, 정글 뭐 해드려요, 정글?
암펠에다가
아니면 내가 원딜 먹을까?
뭘로 잡아요 지금? 야도란?
언제
암펠리피 먹어. 암펠리피 먹든가 해.
암펠, 암펠, 암펠. 어,
오, 이꼬시. 아, 이거 야, 이거 픽 픽.
야, 오, 야.
야, 이거 야, 이거 야, 야, 우리
어, 잠깐만, 우리,
아, 오히려 좋을 수 있을 것 같아.
라인 야, 우리 세택 망했는데?
거리로 이번에도 싸우자.
뭔가,
거리로.
한 명 강조한 다음에 다시 하세요.
괜찮은 거 같아.
안 되겠지, 그거?
아, 뭐 해야 되냐, 그러면? 잠깐, 뭐가 남은 거지?
잠깐만, 이거 내가 정글 가야 생겼는데?
이거 우리 서포터가 없는데? 힐러 없어 우리.
<laughs> 잠깐만.
힐러를, 잠깐만, 힐러.
이 조합이면은 진짜 그냥 픽시 들어야 될 수도.
픽시하자.
아,
어쩔 수 없다.
픽시가 낫겠다, 이거, 픽시가.
야, 우리 정글 뭐지?
정글 내가 가겠는데, <laughs> 잠깐만.
나 뭐, 난 깜짝이야,
정글 상해가 가야지 뭐 어떡해.
이상형 가요. 이상형 코치 정글 가고,
입고 정글로 가야 돼, 입고 정글로.
응.
꽃 정글
아, 근데
코치 정글 가고,
가고.
나 저거 딱 피카츄 생각했는데, 저거.
피 바꾸고.
아,
선배님 이번에 진격 들어야 되고, 이번 게임은?
에브에다가, 에브이. 아, 아깝다.
이번 게임은 그 기띠 자리에 진격 넣으면 되나?
뭔가 피카츄 가게였던 것 같은데.
아니 기띠 자리를. 반칙 자리를.
아유, 피카츄
기띠에 넣어도 되고.
그래서
원하는데,
바로 써야 되는데.
피카츄가 좀 더,
그냥 원하는데 넣으면 돼서, 원하는데 넣어, 원하는데. 이거 그냥,
편한 대로 해요, 그냥.
뭔가
아,
그래도 일단 살아서 한 번 더 돌려야 될 것 같아 이거.
피카츄가 밀고 그냥 위험이랑 같이 할 거면.
리피아 할 걸, 아. 리, 이 픽하고 나니까 머리를 돌려보면은 도대체 할 사람이 누구야, 뮤를.
아,
뮤랑 미피아를 진짜 같이 할 사람이 없어, 지금.
둘 다 내가 가능하고. 난 둘 다 되는데 내가 둘 다는 할 수 없어.
이렇게 되면 뮤를 그냥 뮤를 밴할 거랬나? 그럼, 오, 이 변수는 몰랐는데?
혹시 지금 치감 정글 있음?
나도 그냥 진격 쓰고 그냥 골 넣을 걸. 진격할 걸.
우리 팀에 치감 있어요? 없나?
나 치감, 나 치감.
오케이, 오케이.
뮤 있다네요.
이거
그냥 몰라, 그냥 멀리서 솔빔 두 개로 작살대, 그냥 한 명.
네, 그렇게
두 명 따다닥 맞추면은 에브이 백성 두가
오케이.
그거가 일단 승리 플랜이야 우리.
끝이야. 두 명, 솔빔 두 개 한 번에 딱 맞추면 막타도 개세고, 일단 개세.
가보자.
해보자. 이기자.
우리는 한 맞춰봤잖아. 해내야 돼.
맞아, 맞아. 이것 조금 보여주도록 하지.
아, 근데 이것 정을 얼마 만에 보냐, 저거,
생각보다 꽤 나오는 거.
아니, 아니야, 내가 싸게.
씨. 소름 끼친다, 볼 때마다 그냥.
제가 싸러 달릴게요.
알았어, 알았어.
일단 나 탑뱅감.
그냥 버스타죠. 그냥 무조건 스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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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타. 나이스.
오케이. 근데 뭔가 위안데, 한 명?
상대도 뒤에 까먹 나온다.
너무 맛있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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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이거 그냥 먹을 걸. 혹시 몰라서. 안 오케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와, 있었구나, 있었구나.
아, 쟤는 못 보냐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있었구나, 있었구나. 너희 거 뭐, 그냥 먼저
잠깐만, 이거 좀.
아씨. 아!
새로운 도박 없이 그냥.
잠깐만, 이거 살짝 억간데? 잠깐만, 이거 좀 억간데?
어,
오, 탑 무슨 일이야, 탑 무슨 일이야, 잠깐만.
나이스.
먹었고.
역시, 픽시, 템을 됐군.
너무 속상한데, 이거, 씨.
역시.
어, 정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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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었다.
확인, 확인.
탑이 정글었음.
평타 좀 쳐줘요, 평타 좀. 나이스.
못 먹었네.
진짜.
아, 괜찮. 다행인 건, 오래분 아니네.
우리,
나 오케이, 그거 먹었어, 그거 먹었어. 나 다 먹었어.
조금만 가까이 있을 거야.
나 네 개 먹어, 세 개 먹었어, 세 개 먹었어.
아이고.
아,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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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와, 저, 이거,
나 혼자
빼야 돼, 빼야 돼.
잠깐, 잠깐.
이거 안으로 올라가. 나 혼자 버틸게.
우와, 잠깐, 우와.
나 혼자 버틸게. 2대1 할게, 나 혼자 2대1 할게.
암펠 올라가, 오케이.
2대1 할게, 내가. 내가 2대1 할게.
가정당할 수도 있는데, 이거. 다 망이 안 좋음.
오케이. 일단 이쪽은 없고, 이쪽은
가정할 수도 있음, 조심해, 지금.
가져간다, 가져간다.
없거든요? 아래쪽으로 갔나? 저 아래쪽에.
맛있다.
라인전을 같이 붙을까요, 제가? 탑을?
왜야 렛지도.
오케이. 그거 그냥 하면서 중앙 보죠.
아, 중앙 보자.
중앙으로 끌고 있어.
야, 중앙 보자, 중앙 보자, 중앙 보자, 중앙 보자.
나 이거
어.
아, 솔빈 살짝 늦었다.
넣고 진화 좀 할게. 진격도 챙겨야 돼.
오케이.
아, 나 지나야 했는데.
뒤에 데로트 올라간다?
나 가겠다.
아, 잠깐만.
아,
픽시 왔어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그랬어야 됐나?
아니?
미안하다.
점사 되나?
왔어요.
이제 좀 빼요. 거기까지만 하고 까비.
데로트는 딸피.
아, 이거 우리 탑 깨지겠다, 그냥.
이건 진짜 참 심하게 말렸는데.
시간 없는데. 어, 깨졌다, 깨졌다.
탑 깨지.
일단 이거 드시고 위에, 나 체력 찍고 아래가.
이거를 못 찍는 게 좋냐? 중력이 낫나? 이러면?
날 따라.
근데 만약에 상대 적으면 그냥 역으로 역습해야겠는데, 아래에서. 어떻게든.
아니다, 날 따름이 맞긴 하겠다.
뭐, 그래? 아, 아래 바로 해야 돼. 바로 할게.
아래 나오자마자 바로 버스하고.
아니, 그냥 자리 먹어놓자, 먹어놓자, 먹어놓자. 먹어라, 먹어라. 바로 버스트, 바로 버스트.
아래 왔어. 아, 이거 어디 적어야 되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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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망나 진화했다?
이 막나 파강 빠졌어요.
파가 받았다.
지금 쳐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 솔비 4초? 3초? 2초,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더블 솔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laughs> 잠깐만, 솔라비.
나 계속,
이게 막나?
나이스!
막나 파강?
아,
망나뇽 쪽, 망나뇽
뒤에
우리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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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쪽 계속.
루카, 뒤에 루카. 루카 유나, 루카 유나.
루카리 루카리 루카리. 루카 다 쏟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루카 한 방 정도.
루카 컷.
나이스.
쏴, 쏴, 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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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탑쪽 시야 볼게요.
나이스.
먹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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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요.
다시, 다시.
너.
됐어.
어떻게?
야, 다시 올라와.
나 정글 먹으러 감.
야, 더블, 야, 솔라빔 올라와.
되나?
에레키 먹어야 된다.
<laughs> 솔라비 올라와래, 씨.
아, 그래, 그래.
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상대 정글 쪽에 에브 있었어. 에브한테 됐다.
아, 막나 잘못.
나 궁만, 나 궁만, 나 궁만, 나 궁만, 나 궁만.
야, 이거.
이거 자연 발생해, 자연 발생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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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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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나왔잖아.
버스 탈 거면 바로 버스 타고.
나왔잖아.
하자.
야,
막나,
오, 망나
우리 이거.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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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공속, 망나 공속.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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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와, 저거.
아차!
오, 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픽시, 나이스. 예.
그렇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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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잠깐.
나이스. 네이생.
나는, 나 오케이, 됐어, 너.
와, 이거 공날 진짜 잘 나왔다.
알았어, 그래서 아래
<laughs>
책임지고 정리할게. 그러니까 위 정리해줘. 위 크리 정리해줘. 위랑 정글 정리해줘.
솔라빔 준비? 준비?
아래는 내가 정리할게.
하나, 둘, 셋. 아, 야, 저랬어.
아, 이거 늦었어. 아, 이거, 피가 너, 우리 둘 다 그냥 솔라빔밖에 안 봐가지고 피가 안 까였는데.
거의? 아,
이건 더 안 갈 거죠.
레전드.
아, 안 가, 안 가, 안 가.
나 일단 정글 좀 먹어요.
저희 포타 bottom으로 이동하고 지금 셋이 쓸어 먹어요. 지금 루카
뭐,
루카 받고.
어? 다
빠졌고 다 top에 있어요. 지금 bottom으로 와요. 오브젝트 먹게. 뮤 지금 먹을 거 먹고.
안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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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중.
돌려있어.
파밍.
알비.
맛있다.
이거
제가 제로
나이스.
좀 많이 들어간 거 아니야, 그거?
할게요.
조심, 조심. 내려됐어, 내려됐어.
픽시는 자기 몸 조심해야 돼요. 픽시는 예.
알고 있어, 알고 있어.
할 거니? 잠깐만.
날다리면 확실히 제일 포지션 잡기 힘들긴 해.
혹시 누구 있니? 없지?
해봐, 해봐, 오케이. 아, 먼저 뺐냐.
쟤네, 우리 쳐, 우리 쳐, 우리 쳐.
나도 갈게, 이거.
직감 직감.
아, 잠깐만. 아, 씨.
가자, 가자. 쉐, 다 버텨, 다 버텨, 다 버텨.
직감 부정루.
아, 아, 씨씨.
버려, 버텨, 비벼!
어이씨, 다 높이다.
씨씨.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복수해야 돼. 뭐 이러면 내가 복수해야 되는데. 잡자.
오. 에브리
일단 이코솔빈 최대한 에브이한테 써, 에브이한테. 나도 에브이 다 잡을게.
여기서 어두운 숲 빠졌고.
아, 레이.
아래 우리 좀 위험한데?
아래 루카.
아래 확인.
제로짤.
아래 정글 먹으러 가겠다.
나이스. 잘 잘랐다. 야, 그 폰으로 저걸 피하네.
루카.
나 이거 정글 좀 먹으면 이거. 적당히 싸우네.
정글 좀 먹어요.
나도 가서 먹고.
아, 알고, 아, 내가 뺐는데.
탑 위에 가보는 게.
많이 나갔네 우리 탑.
걔한테 같이 귀환을 저거 할걸.
아, 꽤 많이 나갔다. 아깝다. 나도 이제 봤네.
이거 한 명 같이 갔어요.
1초 정도 차이였던 것 같은데 까비.
내가 갈걸.
내가 눈치컷 했어야 되는데 잠만.
또 아래, 또 아래, 아래.
쳐요. 버스트 그냥 버스트.
아, 이런, 아, 이런, 진짜.
못 막아.
아, 그냥 아예 싸움 자체 피하네? 야, 골 들어간다, 또 들어가.
저 bottom 막을게요.
이거 골 들어간다.
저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알았어.
우리랑 싸움하는 것 자체를 피한다, 저기가.
어차피 피 없어. 그러니까 그러면 와줘야 되는 계속 이제. 그러면 그걸 알고.
V 탈부 빠졌고 근데 이번엔 대충 와요.
버스, 버스에 가. 그러면 내가 저기 버스에 관련을 해야 되고, 확장이 막아줘야 되네. 혼자서 안 되니까.
프로젝트 할 거예요?
인원 분배가 애매하네.
아니면
먹는 게 좋긴 한데.
미니언 내가 먹고. 제로토가 잘 잡았네.
밑으로 이쪽에 있고
오케이 할 거야? 이거.
여기. 저거 저렇게 먼저
일단 상대 어떻게 나오는지부터 다 지켜보자, 상대가.
자기만 잡았나?
상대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래 다 포진 있고.
아, 저기.
맞아, 우리 앞에 끌렸다, 앞에 끌렸다. 조심, 조심, 조심.
괜찮아요. 안 죽어요 아직은.
야, 여기 진짜
아직 같은데 우리가 먹을래, 그냥?
먹을 수 있으면 먹어요. 저거 근데 망라 쟤네 보스 빠르긴 하거든요.
스틸이라 먹는 게 좀 이거.
저 top 볼게요 제가.
가운데 가다, 루카 가운데 좀. 맞아야 돼.
쟤네 보스 빨라요. 생각을 하셔야 되고.
아래 먹고 가서. 자, 우리 가운데 싸운데, 우리 싸워, 우리 싸우는데?
오케이.
안 써, 안 써. 아직 아니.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우리 피부 여기 하나, 피시 빨리
간주, 간주, 간주.
달렸고
찢어야 돼.
상대 바로 버스 할 수 있, 바로 버스 할 것 같은데?
픽시 오면 돼요.
머리 박는다, 머리
바로 버스트.
친다, 친다, 친다.
박는다.
나이스!
많은 커, 많은 커, 많은 커, 많은 커, 지네. 막 터졌어, 막 터졌어, 막 터졌어.
레벨 좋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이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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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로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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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카. 나이스. 아, 뺏겼다.
아씨!
아, 괜찮아, 죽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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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대,
됐어, 됐어, 됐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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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죽인대.
잡으면 돼요? 아씨.
아, 이거 로카 들어왔다. 로카, 로카 먹혔어, 로카 먹혔어. 로카 쉴드 깔게요.
응. 대박.
아, 이러면
싸워야 돼요. 우리 한
루카 자르고 같이 계속 가야 돼. 루카 자르고 계속 가야 돼.
에로스 여기 있어요?
한 번에 같이 들어가야 하긴 해야 돼.
한 번, 한 번, 한 번.
근데 지금 해야 될 상대 공도, 어제 상대 공도 빠지긴 했어.
에로스 이쪽에 30개 들고 있는데 피할까요?
이거 앞에 여기 있죠, 앞에 여기 있죠. 데로트 무시하고.
저 와줘, 저 니로 와줘, 나이스.
이거 앞에, 앞에, 앞에 하자, 앞에 하자, 앞에 하자, 앞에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슬슬 어그로 좀 해줘, 이거.
불러야겠다.
루카 오기 전에 확인해야 돼.
하면서 피 좀 빼줘요.
뛰었어, 다 뛰었어. 아, 까비. 안 뺄 것 같아. 됐어, 일단 제가 잡았음.
오케이, 가뒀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도, 나도, 나도.
아직 우리 부족해요.
망 잡았음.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계속, 계속 싸면서, 계속 싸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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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한 번 잘 들어갔고. 한 번 더.
됐어, F 잡았어, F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보호! 나이스! 너무 좋았다!
나이스.
이제 좀 되나? 지금 앞서줘요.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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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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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겼어.
이거 붕붕이까지 넣었잖아.
오케이.
우리 한 300, 300 넣었어, 300, 300, 300, 300 넣었어.
마지막에 잘했다, 판단. 좀 더 넣어봐요. <laughs> 5개 넣어.
계속 넣어, 계속 넣어, 계속 넣어.
끝까지, 끝까지 영끌해, 영끌해, 영끌해.
골 되면 계속 넣어, 골 되면 계속 넣어. 골대도 계속해. 끝까지, 끝까지.
아, 잘 됐다.
나이스.
아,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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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게요.
이긴 것 같은데, 이거.
위에 아마 한 100,
이거 무조건 이겼어. 우리 중앙에 300, 중앙에 한 200 이상 넣었어, 우리 중앙에.
100 들어갔어. 아, 200 들어갔어.
예, 위에 한 100개 정도, 100개는 안 돼, 한 80개 오가
위에도 170이야. 위에도 170으로 깼어, 170.
위에 170개 들어갔어, 170개.
예. 나이스.
응, 무조건 이겼어, 무조건.
야,
나이스!
고맙습니다.
오, 이씨, 무서워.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다, 이번.
나이스.
체면 치레했다. <laughs>
맞아요. 와, 그래도 초반 갚았다. <laughs> 초반 많이 그래도 갚긴 갚았다.
와, 더블 솔라빔은 신인가?
아, 다행이네.
<laughs>
아, 진짜.
아, 잘했다. 아, 그래, 남봉 괜찮게 썼다, 계속.
음,
잘 들어가서.
와, 진짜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나이스.
아, 재밌었죠?
예.
나이스, 개재밌었다.
아,
야무졌.
EX 없어서 재밌었어.
야, 후반.
EX 있었으면 바로 미라이돌 꺼내지.
후반 잘 성장 됐다.
미라이돌 라드로 그냥 썰고.